안녕하십니까. 소름 채널의 백마장군입니다.
꼬보살입니다.
서보살이에요.
안내를 맡게 된 박철렬입니다.
깜짝아. <laughs> 예.
예지예요. <laughs> 네.
쌤, 여기는 어디?
이 절인데, 절이야. 절 뒤에가
네.
여기 태국에서 아기 시체가 200 몇 구가 나왔대.
네. 땡.
2000 몇 구야?
2200구가 발견돼서 한동안 엄청 떠들썩한 곳이에요.
아, 땡.
오케이, 이제 다시 선생님 한 것처럼 다시 하이 큐.
여기가 절인데 이 절터 뒤에서 아기 시체가 2200 몇 구가 나왔대.
그러니까 2200 몇 그루.
그래서 몇 구 몰라. 그래서
뭐라고 몇 그루 나왔다고요?
2209 정도 나온 걸로 알고.
9정, 아, 229.
2209.
다시 시 하이 처음인 것처럼 선생님 표정 큐.
여기가 절인데 절터에서 아기 시체가 2209구가 발견됐대. 그래서 그걸 기르려고 장례식장도 만들고 애기들 유령 그 비가 다 여기 있어요.
예. 예. 아, 여기에.
그래서 오늘 허가를 받고
예. 예. 누가 받았어요?
여기 박 사장이 <laughs> 박 사장이야.
네.
코디 아니에요. 예, 여기 식당을 겁나게 막 박 CEO 1호야 원래는 사장 CEO.
예. 박 CEO. 예? 무슨 말이야? 내가 못 알아듣는 거예요?
지금 오늘 여기 애기들 있는 데를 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laughs> 어? 아, 박쥐 있죠, 여기.
박쥐 있다고?
선생님이 지금 애기신이 왔네.
네.
애기신이 왔어. 말이 안 돼.
뭐라고요? 제가 못 들었어요.
애기실이 왔대.
아니, 애기들이 이렇게 많은 데를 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선생님한테 이 애기신이 벌써 접시된 것 같아.
응. 응.
말이 안 되네 오늘. 이 말 잘하는 선생님이.
동자신.
모르겠네.
어쨌든 그래서 허가를 받고 박 사장이
박 CEO.
박 CEO로?
예.
왜?
박씨 25.
예.
그러니까 박 CEO.
아, 있어 보인대.
있어 보이잖아.
박 사장님이랑 계시잖아요.
난 English가 싫다고.
예?
박 회장, 박 회장.
박 사장을 해. 아씨 따가워.
<laughs> 예.
어쨌든 따가워. 한번 보러 가시죠.
왜?
뭐 있네, 위에.
뭐? 철현 씨가 이거 끊었는데?
이거 뭐예요? 뭐라고?
아,
아, 뭐야. 뭐 어떻게 한 거예요?
아니, 걸고 쳐서.
아, 그래. 아, 씨, 뭐야.
얼굴에
얼굴이 걸그치잖아.
아, 예, 예.
갑시다.
자, 갑시다.
안쪽으로 다.
가입시다. 에?
안쪽으로, 오케이. 안쪽으로 갈게요.
어디? 길에 있다고 여기?
뭐야?
에? 에?
뭐야?
유유히 유유히 가고 있어.
여기가 맞아?
아니, 저거 봐봐.
뒤에서 그러면 난 무섭지?
뒤에 있는 내가 더 무섭지?
뭐야?
어머, 어떡해.
이게 뭐야?
이게 다 지금 어머야, 어머야. 묘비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묘비야.
네.
베트남도 그렇게 돼 있잖아. 베트남도.
네.
아줌마 들어오세요.
네.
네. 여기 지금 사진까지 다 들어있거든.
네.
이 묘지야. 이게 다 여기가 묘야. 이게 지금 애기 묘야. 아우, 집으로 보이는 게 아우, 소름 쫙쫙 끼치는 나.
아, 이게요? 이게요, 이게.
환장.
엄청 많아요, 선생님. 우와.
지금 쫙 있어.
우와.
이게 쫙, 이게 다, 아까 2209구라 그랬죠.
2200군데 사실 다 모시기가 힘드니까 그 중에서도 이제 여기 그 신원이 확인된 애들만 그래도 좀 모신 거예요.
어. 애들만.
애들 부모님이요?
그래도 네, 애들 부모님이랑 신원 확인된 사람들
어.
아, 진짜.
묘비만 좀 세워놓은 거예요.
사진이 다 있네.
사진이 다 있어.
아니, 사진이
사진은 찍지 마.
네.
사진은 찍지 말고 일단은 우리 베트남 갔을 때도 이런 게 있었잖아요. 묘지.
소리 들렸죠?
들렸어. 한번 가봐야 되나?
네. 가봐야죠.
그럼 사진이 없는 데는 못 찾은 거네?
그렇죠.
시체만 있는 거고.
뭐야, 너 깨진 것도 있네?
아, 요런 거는 사진이 없구나.
없어. 그리고 비어있는 것도 있어. 어우, 소름 끼쳐. 왜 비어있는 것도 소름 왜 끼치지? 어? 발소리가 나.
예.
발소리가 나. 발소리가 난다. 어? 쟤네들 다 무섭다. 뒤에 또 쫓아오는데. 야, 뒤에 쫓아오는 애들 왜 이렇게 무섭냐?
다.
무서워.
어.
어.
애들이 뛰어다니는구나.
아.
애들이 뛰어다니, 어! 왜? 깜짝이야. 어머! 누가 있어? 깜짝 놀랐어, 지금. 어머, 어머, 어머. 이거 저 새끼야, 뭐야?
어디?
저거 뭐야? 저거, 저거, 저거.
어디요? 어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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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디?
이거, 이거, 이거.
어디?
아, 개구리구나. 개구리.
สปีกไทย ขอโทษครับ
개구리. 개구리. 아니야?
맞아요.
잠시만요.
사와디카.
나 어디가?
สปีกไทย
어디가?
เดี๋ยว มาคุยแป๊บนึงนะครับสัก10 นาทีนะครับ
อ๋อเหรอ
คือเขาที่ผมข้างนอกเป็นรปภแล้วแต่ไม่รู้ว่ามีคน
รปภมีเหรอที่ไม่มีรป ภ
ไม่มี พี่คนแก่ๆอยู่นั่งข้างๆ ก็เดินได้ไหมสัก10 นาทีครับ ได้
ใครก็ไม่รู้ ได้ ผมคิดว่าใคร ไม่เคยเป็นอย่าง
응.
เป็น คน ค่ะ ค่ะ ค่ะค่ะ
นี้โอเค โอเคเชิญ เดิน ได้เดินได้
여기 계시는 분이냐고 물어봐 주세요.
พี่พออยู่ที่นี่หรือเปล่าครับ อยู่ที่นี่อ๋อที่ นี่เคยแบบมีเกิดแบบเกี่ยวกับเด็กมีปัญหาใช่ไหมครับ
ผมอยู่ที่นี่ ครับ เพราะนานแล้ว
นานแล้วประมาณ หลายปีแล้ว อ๋อจำไม่ได้แล้วอ๋อ
หลายปีแล้วนะ จำไม่ได้
네.
좀 오래전에 사건이 있었다고 하시네. 근데 그때 사시진 않았지만 그 후로 와서 이렇게 좀 관리도 하시고, 네, 네, 그런 네.
네. 네. 오, 혹시 뭐 혼자 있을 때 무섭거나 그러진 않냐고.
ตอนอยู่คนเดียวบางทีกลัวไหมครับเจอเห็นผี หรือ ชิน <laughs> 옛날에는 무서우셨는데 지금은
ไม่ กลัวมันชินแล้ว
예.
익숙해지셔서 <laughs> 이제 무섭지 않으시다고 하네요.
혹시 소리도 들으세요? 소리?
บางทีแบบได้ยินเสียงบ้างไหมครับ ไม่มีแล้ว
ไม่มีเลย เราอยู่นี่มานานเลย มันเลยเป็นชินไปเห มือน เพื่อนกันหมดแล้ว
นานแล้วอ๋อ 이제 너무 오래되셔서 네, 너무 익숙해지다 보니까 이제 뭐 소리가 들려도 네, 별로 신경이 안 쓰이신다고.
네. 네. 아, 소리는 들린다는 얘기네요.
애기들이 놀지.
뭐 느끼는 거 없어요, 쌤?
근데 무서워. 여기도 오색을 쓰네. 오색.
예?
여기도 오색을 써.
아무래도 불교라서 그런가요?
우리를 쫓아다니는 아가들은 몇 명 있긴 하거든 지금?
뭐라고요?
아가들.
아가들이 쫓아다녀, 우리를?
뭐 요런 애들 막 요런 애들이 막 이러고 다녀 여기는. 우리를 쫓아다니는 영가들이지. 재밌는 거야?
우리가.
어? 손님이 왔어 지금. 자기네 집에. 아니 대나무 숲이 제일 싫어하거든요. 대나무에 귀신이 제일 많이 들어간다. 알죠?
네.
저기도 그래? 저기도 그래? 아니 근데 얼마나 이게 2천 몇 백 보니까 뭐 당연히 많겠지.
<gasps> 와, 진짜 많아, 선생님. 와.
왜 끝이 없는데? 아니 애기는 사진은 아니.
근데 여기가 이제 한국에 대학교고 저기 저거 하잖아요.
와, 여러분. 와. <gasps>
정리를 한다고.
장례를 하니까 섞여 있긴 해요.
아 그러니까. 여기는 다 애기 터인데 다른 영가들이 올 수 있다는 거지 지금.
네.
어?
왜?
아, 나 핸드폰 너 떨어졌어.
아, 뭔지 알았다.
그 소리인데.
앵무새.
앵무새.
어딨어?
아니, 안 보이지? 덮어놨어요. 느낌에. 이 안에 새가 있는 것 같은데.
나 핸드폰
야야야 이런 거 보니까 앵무새 같아. 저 안에 앵무새 있나 봐.
나 심장이 벌렁거린다.
선생님 한번 열어보세요.
어?
아닌데. 태국어라는데.
태국어를 하는데? 저 위에 있던 거.
그러니까 앵무새지. 태국 사람들이 얘기할 테니까.
어?
새장인 것 같기도 하고.
สวัสดีครับ
사와디깝?
우와!
어?
앵무새다.
앵무새다.
맞죠?
앵무새다.
사와디깝?
코콩깍!
말해.
깍! 아니야. 가자.
어? 다시 한번 해보세요.
사와디깝? 야!
선생님, 앵무새는 좀 기다려줘야 돼.
그래?
다시 시작.
사와디깝?
이게 혼이라서 멀쩡한 거지 막 사지가 다 찢어져 있네 애들이 다. 아이씨, 머리 아프다.
머리 아파요?
별로 좋지 않아. 웃음 띠는 애들이 아니야 얼굴이 다.
네.
그래서 편치 않다. 어? 뭔 소리야. 제가 그런 것도?
여기 이 건물이 그 발견된 건물이에요.
어. 이 건물이
뭐라고요?
여기
발.
이 건물이
건물에
근데 이 건물에 살아요?
이 뭐 시체가 발견됐다고요?
건물에 살진 않죠.
시체가 발견됐다고요?
네, 시체가 발견된 건물, 이 건물이에요.
사와디깝? 말해봐. 확시.
아니, 그럼 앵무새 애기들 놀으라고 갔다는 건가?
어머, 진짜?
아니야.
아니, 저 뭐 한번 열어봐, 피디님.
그냥 열어봐요.
아, 싫어.
피디님 한번 열어봐요.
아, 진짜 무서워.
무서워.
아, 아니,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조심해야 돼.
궁금해서 그래서.
거기 바닥밖에 안 보여. 내가 봤어.
사와디깝?
한 번.
맞아, 세 장이야.
세상이야.
세 장이야, 세 장.
안에 뭐가 있는지 한 번만 확인해봐.
사와디깝?
안 보여.
뭐가 없는데?
아무것도 없어.
다시 봐봐.
아무것도 없어.
새 없어.
다시.
없어, 없어. 봐.
새가 없어. 봤어?
다시 봐봐.
새 있어요.
말도 안 돼.
어디?
새 있어.
밑에.
봐봐.
봐봐.
어머, 어머.
소리 나잖아.
없어, 없어.
아, 새 없다고.
있어, 있어.
없어, 없어.
새 있어요.
어디에?
없다고.
없잖아.
없어.
없어.
없다고, 새가.
있다니까. 어우, 효라씨.
미안해요.
아무것도 없다고.
세상에.
어! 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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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뭐야, 다들.
미안해, 미안해.
내 위에 있네.
왜 위에서
아, 저 위에 있다. 어머.
사와디깝.
저 무는 새인가 본데? 무는 새?
아니야. 구간조잖아, 구간조.
알아.
그게 뭐야?
갑시다 이제.
가자. 와, 씨.
구간조.
애가 공격적이야.
여기.
그러면 여기 박 사장님 여기 지금 여기 없는 거는 파묘에 간 거야? 이렇게 놔뒀다가 꺼내간 거는 없앤 거야? 파묘에 간 거야?
그러게요. 그것까진 잘 모르겠습니다.
그쵸? 많은데 이게 지금 없앤 게 많은데?
여기라는 거죠. 여기 건물에서, 이 건물에서,
여기 이 건물에서 나왔대.
이 문이 다 뭐야?
네.
그럼 바닥에?
야, 야, 야.
선생님, 바닥에 됐다는 거예요?
나와 좀.
바닥이에요?
예.
아니, 이 건물 안에 이제
어!
낙태하고 난 시체들을 쌓아놓고 보관을 했었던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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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냄새가 너무 많이 나고 주변에서 뭐 밤마다 이제 애기들 유령을 많이 보고 하다 보니까 이제 점점 점점 이제 냄새가 나고 이제 타다 보니까 이제 걸린 거예요.
예. 예.
그래, 날씨가 더우니까. 소리 났다니까, 지금.
어디서?
안에서 소리 났어.
여기요? 이 안에서?
응. 뭐 하는데, 여기? 어떻게 열려있어? 이 머리야.
이게 뭐예요? 근데?
이거지?
이게 무슨 건물이야?
지금 안 좋은 사건이 일어났던 데라서 폐쇄를 해놓은 거죠, 지금.
폐쇄해놓은 거야, 빨리 와, 나와. 안 좋은 사건이 일어난 곳이래, 여기가.
열려있는데?
여기가 시체를 넣어놨던 곳이잖아, 여기가 어쨌든 간에.
무서워.
어어!
왜?
문이 열리는 것 같아, 좀 전에. 와, 씨.
이거 열려있잖아, 문. 지금.
폐쇄하는 건데 열어놓은 거래, 누가. 여기서 다 나왔다고, 시체가. 무더기로. 그러니까 시체가 어디 막 처박아놨다는 거 아니야. 그죠?
그렇죠. 그래서 사실 시간이 오래 지나서 그때는 큰 사건으로 엄청 이슈도 많이 되고 했지만 이제는 시간이 지나서 아마 여기 화장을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잊혀져 가지 않을까 싶긴 해요.
또.
그러면서 이제 새로 죽으신 분들이
우리가 똑같아. 선왕 할머니야, 지금. 선왕 할머니야, 선왕 할머니.
어디요?
저 나무 선왕 할머니.
아, 예, 예. 아.
아, 완전 애기가. 그냥 가. 가라.
그럼 여기서 화장도 했다는 얘기인데 화장하는 터도 있어요?
네, 옆에 가면 화장터도 있어요.
어?
어디 있어요?
응?
좀 이따 나가는 길에 한번.
애기 소리 났어, 애기 소리.
나가는 게. 예?
애기 소리 났다고, 좀 전에. 잉! 이랬어. 갓난 애기도 나왔죠?
자, 조용히 해볼게요.
막히니까 사실
소리야?
그치, 애기 소리 나지?
잠깐만요.
애기 소리 들려.
애지가 문을 한번 열어본대요.
아니, 문이 더 열렸어.
나 하지 말라.
문이 더 열렸다고.
열렸다니까, 좀 전에 아까부터.
한번 가서 열어봐야 돼.
문이 더 열렸어, 어떡하지?
애지가 한번 가서 열어본대요.
예지가? 한번 열어봐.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여기는
하지마. 이게 깜짝이 안 됐어.
아,
그럼 언니가 열어본대.
선생님이 열어본대요.
호기심에 열 수 있을 만한 그런 데가 아닐 것 같은데.
선생님이 열어본대요. 안 내면 열기 가위가위보.
<laughs> 난 아무 짓 안 했.
이겼다.
<laughs> 안 했는데 아무 짓도. 저 문 좀 열린 거 보여요, 바닥에?
봐봐, 열렸다니까, 갑자기.
예, 아까부터 좀 열려 있어요?
네. 애기 소리 났다니까, 좀 전에.
진짜.
네?
저 두 번째 문?
그래. 그래, 열렸다니까.
그래. 열렸다니까.
응.
아까는 저렇게 안 열려 있었다고.
선생님, 열어봐요.
갑시다.
어?
아,
앵무새.
2층에 뭔가 흔들렸는데? 지금?
아, 갑시다.
아, 선생님, 우리 이걸 보러 온 사람이잖아.
어지러워.
괜찮아요?
제가 연다?
열어, 그럼. 나 못 열어. 야, 애기 소리 듣고
와.
또 열지 마세요 하고 이렇게 하면 피디님 이제 쌍욕 얻어먹는.
나서 못 열어.
그래요. 제가 열면은 욕을 먹지만 선생님 열면 욕은 안 먹습니다.
시키는 것도.
어떻게 궁금해.
잠깐만요. 다시 NG. 내가 시킨 걸로 가면 안 돼. 자, 다시 NG. <laughs> 자, 저거 좀 열려 있네?
환장하겠네?
선생님 열고 싶으세요?
아까보다 열려있죠? 아까보다 열려있지?
네. 네, 그래서 열고 싶으세요?
열어볼까?
예?
여기서 다 나온 거야, 시체가.
아, 진짜?
여기다 다 처박아 놨었대. 2천 몇백 구를. 어! 아, 뭐야?
선생님.
와, 씨.
선생님, 잠깐 다들 뭐야? 왜 이렇게 겁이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다들?
너 왜 그러니 도대체 심장이 벌렁거리네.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떨어질 때까지
빨리 열어보세요, 이제.
너 일로 와, 일로 와.
그래서 건물 새로운 건물 뭐 개혁
저요? 저는 아니요.
이거 이렇게 안 열렸었는데, 아까?
엄마 손으로 열지.
예지야, 예지, 일로 와.
어?
왜?
소리 들려요, 소리. 이런 거. 너 왜 다녀와?
갑자기
그게 아니고, 저기.
아니, 끼 이런 소리가 들렸다고.
그러면 항봉이모랑 엄마랑 가위바위보야.
왜요?
아니야.
향봉언니 겁 없어.
그래.
그거 하나도 없어. 지금 표정 봐.
아, 왜 겁이 없어?
왜 그러지, 다들?
나 무서워.
이런 표정이잖아.
무서워.
무서워.
향봉언니 귀신 잘 쫓으니까.
애기 무서워. 저 완전 열렸지, 지금?
네.
어?
가보세요.
저 손으로 만지기 싫어, 야, 나 지금.
그래, 만지기 싫어. 나무까지 없어?
나무까지 하고 열리는 그런 문이 아니야, 저 지금.
선생님, 열면 안 될 것 같아요.
어? 하지 말자.
예.
저 이상한 소리 났다니까. 나 애기 소리 났다니까.
선생님, 선생님,
어?
아니, 봐봐. 저기다가 누가 물을 따놨잖아요.
선생님, 선생님, 열면 안 돼.
저 지금 물, 뭐, 아니, 이거 물, 뭐 재질되는 거라고.
아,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열지 마. 안 돼. 그래서 열려면 안 된다고. 열지 맙시다.
안 돼.
그러다가 영가가 확 나오면 어떡한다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큰일 나요. 안 돼, 안 돼.
여기에 2천 몇 구가 들어가 있었다고. 어? 들리죠?
또 궁금하니까 한번 열어봅시다.
안 돼요. 안 돼요.
들리죠? 들리죠?
열리면 안 돼요.
예.
아니, 야, 절에서 저거를 봉쇄했을 땐 이유가 있는 거야.
큰일 납니다. 그렇죠. 열면 안 돼요, 선생님. 그렇죠?
안 돼, 안 돼.
하얀 천이 흔적거리면서 지금.
내가 지금 앉아서 언니.
근데 이 안에는 아무것도
뭐라고요?
아니, 자꾸 뒤에 오는데
없는 거 누가
네.
자꾸 뒤에서
걸어온다.
누가 걸어온다.
발자국 소리가 계속 나는 거야.
응.
계속 누가 걸어온다.
예, 지금도 조금씩 나는 것 같아요.
질질 끌리는 소린데?
예, 좀
어?
또 나.
아, 씨.
무섭다고 말도 못하겠고.
이건 뭔 소리야?
와, 너무 무서운데.
나뭇잎을 받고 계속 이렇게 걸어와.
어? 걸어오지?
어.
저로 가봐요. 저기 가봐. 가봅시다.
응?
어?
어? 여기 서낭 아니면 서낭나무인데.
응.
대나무숲, 대나무숲, 대나무숲이라 그래. 어? 대나무숲이라 그래.
몰라.
이게 귀신이 홀리는 거야, 지금. 너무 힘든 거야.
근데 문을 왜 저렇게 해놨을까?
저기서 시체가 나왔대잖아, 다.
아니, 씨발, 문을 왜 저렇게 해놨?
어! 아이씨.
뭐 봤다. 쟤 뭐 봤다. 쟤 뭐 봤어. 잠깐 있어봐요. 안에 뱀 같은 거 들어갔어.
뱀?
어.
어디?
어디?
가만 있어봐요. 움직이지 마요.
엄마 소리 지르지 마. 고양이 놀래.
맞아, 맞아.
뱀 들어갔어. 뱀 들었어.
뱀, 뱀, 뱀.
뱀이야, 뱀. 뱀이야, 뱀.
고양이가 뱀을 잡으려고 하나 봐.
뱀이 있단 말이야, 여기 지금?
사냥꾼.
못 잡니, 고양아?
못 잡았어?
포기했어, 포기했어. 뱀보다 너무 뚱뚱해.
아, 뱀 잡았으면 또 한 10만 각인데.
응.
아쉽다.
아씨.
쌤이 잡아봐.
쟤도 못 들으면 내가 나보고 들어가라고요? <laughs> 택도 없는 손도 안 들어갈걸?
다 돌아요, 어떡해요?
예, 저쪽으로.
여기 뱀이 있네.
어딨어? 뱀 있는데 왜 돌아야 되는 거야, 지금?
뱀 요 안에 들어갔어. 그러니까 어디 있다는 거 아니야, 뱀이 지금.
네, 있죠. 응.
뭐가 있나봐. 고양이가 계속 저러는 거 보니까. 선생님, 우리 뱀 조심해야 돼요, 진짜.
어?
가볼까요?
이 곳곳에 부처님을 모신 이유가 있을 거야.
응.
사람 찍어봐, 사람.
사람 있어?
응.
사람 있다고? 사람 있네, 여러분. 주무시고 계세요. 보이시죠? 주무시고 계십니다.
여기, 여기,
예?
왜?
여기. 썩은 거, 썩은 거.
썩은 내 난다고?
여기.
이게 뭔데?
아우, 동자가 오나 보다, 자꾸 나.
아,
이거 화장터네.
이거 썩었네.
화장터네.
어?
화장터야, 화장터.
어떻게 알아?
화장터야?
화장터야, 지금 걸렸다 다. 지금 여기 관 밑에,
아,
그러네. 맞다.
이거 관 밑에 그거고, 이렇게 바로 밀어놨네.
여러분, 보이세요?
화장터야, 화장.
다 그을렸어요. 화장터네.
화장터. 아까 화장터 있다 했잖아, 선생님이.
이거 아니었는데.
근데 여기 화장터 맞는 것 같아, 여기 지금.
여기 썩었네.
다.
여기 썩었네 한다고.
예, 화장터 맞아요?
이게,
맞아요?
화장
시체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
그럼 지금 장례하고 있는 시체가 들어있을 수도 있잖아.
그때 이후로 그 시신들이 사실 낙태한 시신들이라서 사실 신원 파악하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그때 다 태우고 그 이후로 이제 화장터를 만들어가지고 운영을 해버리는 거죠.
이거 다 펴?
지금까지.
여기서 썩었네.
지금 장례 중이니까 시체가 안에 있을 수도 있어. 그거 밑에 그거 관 뚜껑 있지.
관이네. 관 밑에. 아.
우리 여기서 인사 좀 하고 가자.
예. 선생님, 뭐라고요? 뭐라고요?
여기 인사 좀 하고 가자.
아, 예, 예.
여기 좀 보여줘. 여기 다 애기들 모시는 데인가
여기도 보시면은
여기 애기들 영혼들 다 달리는 곳이야.
봐.
아.
그래서 아기 용품들을 많이 갖다 놓은 것 같아요.
그런가 보다.
혹시나 좀 그러니까 이거 돈 좀
응.
돈 어디다 해?
여기다가.
저기 옆에다 가시면, 돈은 저기다 가시면 옆에 방.
저 옆에 있네요.
아,
아.
그럼 향은 꽂아?
네.
아침에 여기 집 앞에 아이스크림 파는. 자, 하나씩 들어. 자, 하나씩 들어. 머리 세 번, 시계 반대 방향.
시계 반대 방향?
좋은 데 가세요. 좋은 데 가세요.
좋은 데 가세요.
꼭 장군이 애들이 보니까 꼭 장군이 서 있는 것 같아.
뒤에 나무가 있는데 사랑스럽다.
응.
소름은 계속됩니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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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쭉쭉.